가위 또 어디 갔지? 가위를 맨날 잃어버리군.
유패 업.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패라고 합니다. 오늘은 동생이 지금 방에 있기 때문에 제 방이랑 동생 방에 이어져 있어가지고 조그맣게 말할 예정입니다. 시끄럽게 하면 동생한테 혼나요.
냥.
일단 오늘 찍을 영상 택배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저는 덱을 솔직히 덱을 거의 다 맞췄어요. 맞췄는데 익명이가 훈련소 갔다는 이유로 얘가 좀 멍해져 버려가지고 덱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덱을 요번에 확실하게 맞춰가지고 영상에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리고 이제 본인이 좀 즐길 만한 덱을 이제 찾기 위해서 이렇게 구매를 지금 시킨 상태고요. 물론 저도 이제 같이 구매를 시켰어요. 다행히 손톱깎이 칼로 안 잘라도 되겠구만. 칼이 있으니. 앞면 보라고 분명히 앞면에 되게 정성스럽게 포장했을 때도 뒷면 듣는 인상. 그 뒷면일 때도 잘 보이게 하는 우리 TCC샵.
냉.
자, 이렇게 해서 카드 일부와 뭐 이렇게 많이 구매했냐? 그리고 네오스의 공격입니다. 입니다만 이거는 오늘 안 찍어요. 뭐 저번같이 또 유패님 뭐 하다가 또 영상에다 또 출연시키겠죠 라고 하시겠지만 이번에는 정말로 안 찍습니다. 이거 익명이랑 같이 찍어야 돼요. 익명이가 되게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대신에 보여드릴 게 많습니다. 이번에는. 되게 두꺼운 거 지금 여기 보이시죠? 앞면이 다 공개돼 버렸네. 이거 어떡하냐.
하하.
묘하게 이렇게 찍으면 느낌이 있어서 좋단 말이지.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붉은 눈의 불사령, 뭐 요번에 새로 이제 언데드 테마가 마룰4에 출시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마룰2 덱을 맞춰야 하기 때문에 이걸 구매했습니다. 뭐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원래 스트럭처에서 나오는 리스트인데 이게 스트럭처는 이미 품절이 된 상태고 카드 낱개로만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시켜봤습니다. 뭐 카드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굳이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겠고요. 이건 되게 너무 오래된 팩이기도 하고 해가지고 여기서 얻을 거라고 하면은 뭐 보나마나 불사령, 그리고 좀비 마스터, 언데드 월드, 마법돌의 채굴, 강제전이는 모르겠다, 생잔, 그 다음에 미라가 부는 소리, 탐욕 카드 파괴, 뭐 이런 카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냥.
그냥 가장 많이 쓰고 언데드 덱을 하나 맞출 생각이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언데드 전용 카드들 구매를 시켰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 둘, 요시. 이렇게 총 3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불사령 테마군인데 이건 솔직히 언데드 월드가 여기에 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언데드 카드군이 저희 집에 생각보다 없더라고요. 되게 의외였어요. 많을 줄 알았더니만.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시켜봤습니다. 구매한 거는 오질나게 많은데 설명이 너무 짧다. <laughs> 요즘 영상이 되게 짧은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었군.
에휴.
참고로 여담이지만 이제 어떤 덱을 맞출 건지는 여기서 조금씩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물론 이제 익명의 카드랑 섞여 있어가지고 아마 설명하는 데 있어 중구난방할 수도 있어요. 순서대로 이제 넣어주신 게 아니기 때문에.
냥.
종말의 기사 3장, 이거는 이제 그냥 범용성 카드로 3장을 구입했습니다.
욕망의 곰치. 익명이가 뭐 물속성 덱 만든다고 했는데 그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뭐 NTR deck을 하나 만든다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사일런트 워비라는 카드도 3장을 구매를 시켰고요. 그 다음에 타락천사 마루투 덱을 하나 맞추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디자인 하나 구매했습니다. 왠지 몰라도 집에 없어요. 분명히 많았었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암흑의 해둥병. 이걸 왜 샀지? 라고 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거는 이제 레스큐 레빗을 소환시키는 용도입니다. 물속성 해룡족에서 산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사일런트 앵글러를 또 이렇게 구매를 시켜봤습니다. 버스터 모드 이번에도 구매했습니다. 버스터 텔레포트까지. 예, 그렇습니다. 이거는 여기 카드군이에요. 예, 뭐 그렇습니다. <laughs> 언데드 버스터 덱입니다. 그 다음에 아케인 파이로에다가 데스카이저 드래곤 버스터까지 이렇게 구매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엑시즈 라모라까지 이렇게 구매를 시켰고요. 요즘 최근 들어서 버스터 모드에 되게 많이 빠졌어요. 제가 버스터 모드 테마군으로 한 이제 버스터 모드 덱도 하나 만들었고, 아케나이트 메시아 버스터도 있고, 기간테크 파이터 버스터도 들어갔고, 스타워즈 드래곤 버스터도 들어갔는데 레드 데몬즈 드래곤 버스터 덱도 맞춰보려고 합니다. <laughs> 근데 그 전에 있어 이건 꼭 한번 맞춰보고 싶은 테마여가지고 한번 맞춰보려고요. 물론 이게 원천은 듀얼링크스에서 나왔습니다. <laughs> 저번 제노 구매한 것도 듀얼링크스 뿐인데, 데스카이저 드래곤 버스터가 묘지에서 언데드 쪽 몬스터를 임의 수만큼 특산시킬 수가 있습니다. 대신 효과를 부여하고요. 맞나? 맞네. 그러다 보니까 언데드 월드 효과를 발동을 시켜가지고 자신 묘지에 존재하는 언데드 쪽 몬스터가 된 몬스터들을 임의 수만큼 특산시킨 다음에 그 몬스터를 다시 싱크로 하거나 뭐 그런 콤보를 할 건데, 여기서 이제 아케인 파이로가 들어가는 이유가 바로 그거입니다. 아케인 파이로가 이제 튜너 몬스터고 좀비 캐리어를 만약 소환을 시킬 경우에는 그 좀비 캐리어 자체 효과 때문에 제외가 되지만, 아케인 파이로 같은 경우는 튜너 몬스터고 묘지로 보내면 서치까지 도와주는 몬스터이기 때문에 이 튜너를 이렇게 구매를 시킨 상태이고요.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이런 카드는 이제 카드 들어간 버스터가 2장 들어가기 때문에 어떻게든 패 안 말리려고 또 버스터 텔레포트를 구매를 시킨 상태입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되게 기대되는 덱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같은 경우는 익명의 카드군에서 나중에 익명의 설명을 들어야 돼요. 물론 마루토 타락천사 진짜 어떻게 맞출지 궁금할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서비스 팩입니다. 서비스팩은 참고로 기준이 10,000원에 이제 하나씩 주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대충 가격이 얼마나 하는지 알 수 있겠죠. 네오스의 공격을 구매했더니만 네오스 공격을 주셨네. 냥. 여성무사 1호 합성마술, 일렉트리워, 쿠린, 그 다음에 정숙한 성자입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구세의 레이아드. 뭐야, 광신아. 뒷면카드 나왔어. 갑바도택. 오. 언제나 우리 TC샵은 배신을 하지 않아. 핫. 라이트닝 갱룡. 라이트닝 기어 갱룡? 이거 옛날에는 되게 엄청 좋아했던 카드입니다. 물론 지금은 여러분들이 왜 뭐 이런 카드를 좋아했냐 싶었겠지만 옛날 같은 경우는 얘가 소환 조건이 되게 좋았어요. 한 장을 제물하고 이 카드를 일반 소환시킬 수 있고, 물론 end phase에 파괴가 되지만 관통 데미지에 그리고 공격력 2900에 제물 소환 하나까지 그런 타이틀이 있어가지고 되게 좋아했던 카드입니다. 근데 저는 신의 거성 바랄라를 이용한 천사덱이 있었기 때문에 갱룡을 소환시켜서 관통 몬스터를 또 집어넣을 수 있었으니까 옛날에는 좀 많이 채용했었어요. 물론 옛날 옛적입니다. <laughs> 기계양 프로토타입, 엔더월드, 진드기, 영포, 그 다음에 사이크론, 부메랑, 와일드맨 카드군이죠.
듀얼리스트의 능력, 코쿤 돌피노, 페이크 히어로, 스테고, 세뇌광선, 스컬 이렇게 나왔습니다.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이번에도 영상이 8분이 다행히 나왔구먼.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카드를 구매를 시켰고요. 오랜만에 덱 연구를 해야겠네. 아, 하기 싫어. 저번에 연구하다가 탈모일 뻔했다고. 일주일 내내 카드를 12시간씩 카드를 찾았더니만 이게 듀얼을 12시간까지는 괜찮은데 카드 찾는 걸로 12시간 동안 하는 거는 진짜 지옥입니다, 여러분. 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런 거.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면은. 난 듀얼 하는 게 좋지. 듀얼 덱으로 12시간 동안 찾는 걸 일주일 동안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야. 아무튼 이렇게 카드를 구매시켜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우휴, 마지막 이렇게 해줘야지. 이야후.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